오는 길에 예쁘다는 소리 몇 번 들어봤어요?
한 번도 없습니다.
잘생겼다는 얘기, 키 크다는 소리 몇 번 들어봤어요?
그것도 없습니다. 저 가도 되나요?
어디에서 오신 거예요?
강릉에서 올라왔습니다.
강릉이 고향이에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강릉에서 칠 년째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투리를 하나요? 저 블루베리 스무디도 잘하는데.
고구마도 좋아해요.
고구마보단 감자가, 감자는 갈아서 감자전 얇게 묻혀서 아무것도 안 찍어 먹는 게 최고입니다.
어떻게 먹으면 맛있어요? 코트 브랜드가 이만 원이 있으면
무신사 스탠다드 옷만 산다고 했을 백만 원 다 투자할 것 같습니다.
포인트가 있어요.
목도리인 것 같아요. 존스 메들리라고 영국 니트 브랜드.
어른스럽게 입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이제 스물한 살 돼요.
어, 이런 거 있어요.
두 달 만에 복근 만들기.
끈이 많이 나왔.
일주일 전까지는 많이 나왔습니다. 헬스장 일주일 안 가니까 요요가 와가지고 다 없어졌습니다.
언제부터 관심
중학교 이 학년 때 친구들 사이에서 옷 잘 입는데 얘기도 듣고 싶었고, 처음에는 사진을 올리니까 뭐암 뭐암 크크 이렇게만 썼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입으면 어떨까 질문하기도 해서 뿌듯하고, 얘들아 키가 문제가 아니다.
그던가요? 얼굴만
그것도 아니다. 노력하면 된다.
선호하는 skincare
오늘도 바른 건데 파운데이션 스틱인 발림성도 좋고 안 뭉쳐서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추천받은 거예요?
추천받은 거긴 한데 촬영할 때 되게 많이 써서 내돈내산으로도 살 것 같아요.
한번 어필을 해볼까요?
잘 어울리죠? 스무 살 넘고 나서는 테토가 되고 싶어서 귀여움 농도는 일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연인한테 어떤 테토력을
데이트할 때 도로 쪽을 제가 걷기, 촬영할 때 입술색이 필요할 때 요것만 바릅니다.
립밤 브랜드.
Sweeps doubts away, wide awake and hearts unchained.